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초코소라빵 만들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초코크림 듬뿍 넣은 초코소라빵 만들러 가보실까요? 밀가루에 설탕, 소금, 이스트, 그리고 달걀, 물을 넣고 섞어줍니다. 반죽을 손으로 뭉쳐주세요. 한 덩어리가 되면 버터를 넣어줍니다. 빨래 짜듯이 치대주세요. 사정없이 때려주세요. 저 혼자 잘 놀고 있죠? 이제 그만. 반죽이 찢어지지 않고 얇게 잘 늘어날 정도가 되면 이쁘게 모양 잡아주고 비닐 덮어 일 차 발효를 해줍니다. 그동안 초코소라빵 틀을 만들어줄 거예요. 사긴 아까우니까 만듭니다. 빳빳한 종이를 이용해서요. 어떻게 만들지? 이게 아닌가? 아, 이렇게 하는 거네. 모양이 잡아졌죠? 이제 호일로 감싸줍니다. 아래 부분까지 잘 감싸주세요. 반죽 발효가 다 돼가서 마음이 급해졌어요. 나머지 아이들도 똑같이 해줍니다. 크기가 두 배로 부풀었어요. 어동동. 팔 등분으로 나눠줍니다. 균일하게 나눠주세요. 둥글리기를 계속 해주세요. 둥글리기를 다 했으면 비닐을 덮어서 이 차 발효를 해줍니다.
손바닥을 이용해서 가스를 빼주세요. 그리고 길게 늘려줍니다. 이따 더 늘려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만 늘려주세요. 다른 아이들도 다 모양 잡아준 다음 처음에 했던 아이를 가져옵니다. 이제는 맘 놓고 길게 늘려주세요. 연필심처럼 한쪽으로 점점 커지게 밀어주세요. 만들었던 틀을 가지고 와서 반죽으로 감싸줍니다. 틀을 잡은 손은 가만히 고정하고 반대편 손으로 반죽을 돌려 감아주세요. 이음매는 아래에 붙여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계속 반복해주세요. 비닐을 덮어주고 십오 분 정도 발효를 더 시켜줍니다. 계란물을 발라줘요. 광택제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오븐에 십오 분 정도 구워줍니다. 잘 구워졌어요. 바로 빼내서 식혀줍니다. 그동안 초코크림 만들어줄 거예요. 달걀, 설탕, 밀가루 전분 넣고 섞어줍니다. 우유도 넣어줘요. 약불에서 계속 졸여줍니다. 뜨거울 때 초콜릿을 넣어줘요. 섞어주세요. 근데 크림이 좀 이상하네요. 내가 원한 느낌이 아닌데? 짜잘하게 덩어리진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에다 한번 걸러줬어요. 아까보단 나은데... 무튼 이제 크림을 짤주머니에 넣어줍니다. 깍지에 크림이 안 새도록 눌러놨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주르륵 다 셉니다. 결국 다시 했어요. 그동안 빵들이 다 식었어요.
근데 여러분, 비밀이 있어요. 집 오븐이 익숙지 않아서 한 판은 조금 타고 한 판은 조금 덜 익었어요. 팔부채, 제 마음에 비가 주르르르. 진정하고 크림을 채워줍니다. 초코로로롱. 초코크림이 듬뿍듬뿍이에요. 빵 좀 뜯어보신 어머니의 뜯기 스킬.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밑색이 고르지 않아서 걱정했는데 맛은 환상이었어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엔 뭘 만들까요?